여러분 안녕하세요. 실학박물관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반계 유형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1622년생이니까 올해로 400살이 조금 안 되었네요. <laughs> 실학박물관을 찾으신 여러분에게 실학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실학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후에 피폐해진 조선을 새롭게 변화시키고자 일어난 학풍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학풍의 시작이 바로 저 유형원이라고 할 수 있지요. <laughs> 그래서 실학은 저로부터 약 200년 동안 주로 나라를 어떻게 새롭게 개혁할 것인가, 즉 국가개혁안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제 개혁안의 핵심은 토지, 즉 땅에 있습니다. 조선의 경제력은 어디서 나오나요? 당연히 토지지요. 그러니까 농사짓는 사람들에게 토지를 골고루 나눠줘야 백성들이 신이 나서 열심히 일을 하고, 그래야 백성도 나라도 부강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나라를 이끌어갈 인재를 저처럼 지방 곳곳에 있는 실력 있는 사람들을 뽑아서 써야 합니다. 제가 어제는 우리 실학학당 학생들에게도 개혁안을 하나씩 준비해오라고 숙제를 내주었는데요. 학생들이 어떤 개혁안을 가져올지 궁금합니다.
<clears throat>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우리 성호 이익반장님 오셨습니까? 조선의 개혁안 숙제는 해오셨나요?
예, 선생님. 저 역시 선생님의 평소 가르침대로 조선의 근본 산업인 농업이 잘 되어야 하고 백성들이 부지런하고 또 절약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그렇습니까? 구체적으로요?
지금 일하지 않고 놀고 먹는 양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국가적으로 봤을 때 참으로 큰 손해입니다. 양반도 무슨 일이든 생산 활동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땅에서 나오는 물자는 무한한 것이 아니니 백성들이 잘 살려면 아끼고 또 아끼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오케이. 성호 이익의 개혁안은 땅과 사람, 근면과 절약이라는 것이지요.
예, 선생님.
아유, 성호 형님. 그렇게 해서 어느 세월에 백성들이 잘 살겠습니까? 나라가 부자가 되려면 투자와 교역을 해야죠. 정부는 도로를 쫙쫙 깔고 그 도로 위로 물건을 가득 실은 수레가 빛의 속도로 오가며 교역을 해야죠. 그래야 경제가 살아나서 백성들의 생활이 넉넉해지지 않겠습니까? 형님, 청나라에 안 가보셨지요? 제가 이번에 청나라의 연경이랑 열하에 다녀왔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요, 이 청나라가요, 예전에 우리가 무시하던 오랑캐 땅이 아니더라고요. 건물은 벽돌을 써서 튼튼하게 잘 지어놨고요. 시장에는 활력이 넘쳤습니다. 기술이 발달하여 백성들이 풍요로워야 도덕도 바로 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용후생이죠. 선생님, 이용후생을 위한 제 개혁안의 핵심은요, 외국의 선진 문물과 기술을 배우자, 복학, 즉 선진 문물을 배우자입니다.
아, 청나라에 다녀왔군요. 그래요. 연암 박지원은 글솜씨가 뛰어나니까 청나라에 다녀온 일을 보고서로 써서 내면 좋겠네요.
선생님께서 그러실 줄 알고 제가 여행 내내 겪은 일을 날짜별로 잘 기록해 두었습니다. 제목은 뭐라고 할까요? 아, 이 열하에 다녀온 기록이니까 열하일기라고 할까요?
저도 연암 박지원 선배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청나라와 서양의 선진 기술만을 전담해서 배우는 기구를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용 후생을 위한 관청이니까 관청 이름은 이용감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거중기를 만들어 성을 쌓는 백성들의 노고를 크게 덜어준 적이 있습니다. 한강을 건너는 배다리 공사에 참여한 적도 있고요.
오, 좋은 경험을 했군요. 그래서 다산 정약용의 개혁안은 뭔가요?
저 역시 선생님과 성호 이익 선배님의 개혁안처럼 국가 개혁의 중심에는 토지의 공평한 분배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국가에 대한 총체적인 제도 개혁입니다. 첫째, 중앙의 제도 개혁이 필요하고요. 둘째, 직접 백성을 다스리는 목민관, 즉 지방관이 정말 잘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옥사, 즉 형벌을 주는 건데요. 신중하게 해서 억울한 백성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laughs> 판타스틱! 훌륭한 구상입니다. 역시 우리 실학학당의 에이스답군요. 추사 김정희는 선배님들의 개혁안을 어떻게 들었나요?
모두 훌륭하십니다. 선배님들의 여러 개혁안 잘 들었습니다. 제가 감히 개혁안을 내겠습니까? 저는 열심히 공부하는 중생입니다. 다만 명확한 고증은 공부하는 사람들의 기본인데요. 조선의 선비들은 성인의 말씀, 즉 경전만 중요하게 여기고 그것을 명확하게 밝혀내는 고증은 소홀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청나라에 가서 학문과 예술에 대해 많이 배웠습니다. 제가 청나라에 있을 때 보니 옹방강, 완원과 같은 청나라 학자들은 정말 빡세게 공부하시더라고요. 이제 우리 조선의 선비들도 학문을 할 때 철저한 고증, 즉 실증을 더 엄격하게 해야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청나라 유학파답네요. 옹방강 선생님이 칭찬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laughs> 부끄럽습니다. 조선의 선비로서 이 정도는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저는 서예반 특별 활동이 있어서 먼저 하교하겠습니다. 네, 실학학당 학생들의 개혁안을 잘 들으셨나요? 개혁안을 간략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저 반계 유형원과 실학학당의 반장 성호 이익처럼 공허한 얘기가 아닌 실제적인 제도의 개혁과 농업을 바탕으로 나라를 새롭게 경영하자는 생각을 경세치용이라 하고요. 연암 박지원처럼 교역과 상공업을 통해서 나라와 백성들을 풍요롭게 해야 한다는 주장을 이용후생이라고 합니다. 청나라 유학파 추사 김정희의 주장처럼 꼼꼼하고 실증적인 방법을 통해 학문을 해야 한다는 것을 실사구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학학당의 에이스 다산 정약용은 이 모든 학풍을 집대성, 즉 종합한 인물이지요. 경세치용, 이용후생, 실사구시, 실학의 핵심 개념입니다. 이처럼 나라의 발전과 백성의 삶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모든 학문을 실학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실학을 무어라 생각하시나요? 실학박물관에 머무시는 동안 여러분만의 실학에 대한 정의를 내려보시지요.